우리나라는 천궁, 천마, 신궁을 포함한 다양한 방공미사일 체계를 이미 성공적으로 국산화하고 있습니다. 이런 미사일들이 개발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실사격 테스트입니다. 미사일을 실제로 발사하여 정확도를 측정하고 목표 타격 가능성을 검증해야 하는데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목표물을 대신해줄 표적기입니다. 표적기는 단순히 날아가는 물체 정도로만 인식하기 쉽지만 사실은 굉장히 다양한 기능과 성능을 요구받습니다. 일정 속도 이상으로 날아야 하고 레이더 반사 면적, 적외선 신호, 회피 기동 능력, 교란체 투발 장치까지 갖춰야 합니다. 그저 빨리 날기만 해서는 되는 일이 아니란 뜻입니다. 일례로 미국 크라토스사의 BQM-167A 표적기는 한화 17억 원 수준이며 미 해군이 운용하는 고속 표적기인 BQM-117A는 한화 11억 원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매년 사용하는 표적기는 최소 수십에서 수백 기를 사용해야 하고 표적기는 말 그대로 소모품이기 때문에 꾸준한 구매력이 있는 방산 품목인데요. 때문에 표적기 시장만 해도 웬만한 핵심 방산무기 수출하는 것과 진배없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고속 표적기를 대한민국의 기술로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기술로 탄생하게 될 고속 표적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까지 우리 군은 대부분의 고속 표적기를 미국, 영국, 이탈리아 등의 업체로부터 수입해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영국 키네틱, 이탈리아 러나르도, 그리고 미국 크라토스 등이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국군에 제공하는 것은 물론 미사일 시험과 훈련용으로 여러 나라의 표적기를 공급하며 경쟁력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나 해외 수입은 예산이 적지 않게 들 뿐만 아니라 필요 시점에 적절한 수량을 확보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았습니다. 심지어 극초음속 미사일이 나오면서 이 요격기의 가격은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으로 뛰어버렸습니다. 최근 들어 우리나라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비롯해 대공, 대탄도 미사일을 속속 개발하고 있어 표적기 수요가 더욱 확대될 전망인데요. 특히 천궁2 같이 업그레이드형 방공미사일이 추가로 개발되거나 개량될 때마다 해당 성능을 검증할 새로운 표적기가 필요합니다. SM2 같은 함대공 미사일에 대한 시험도 지속적으로 이뤄져야 하고 향후 극초음속 미사일이나 함정 탑재용 장거리 미사일까지 전력화가 확대된다면 표적기의 필요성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이런 맥락에서 방위사업청은 국내 기업들과 함께 고속 표적기 국산화 사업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세스위사라는 업체가 중심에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업체는 이미 무인정찰기 분야에서 상당한 기술력을 쌓았고 해군 무인정찰기 사업에서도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카이와 공동으로 추진하는 멈티 체계 실증 사업도 성공적으로 진행하여 무인 복합 운영 기술에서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고속 표적기를 만드는 데에는 몇 가지 핵심 기술이 필요합니다. 우선 소형 터보제트 엔진 혹은 소형 터보팬 엔진을 국산화해야 합니다. 표적기는 크기가 작고 동체 길이와 폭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엔진 장착 공간이 협소합니다. 동시에 빠른 속도를 내야 하므로 엔진의 추력 대비 중량 비율이 매우 중요합니다. 거기에다 내구성도 좋아야 하고 비행 중 우발 상황 대응 능력도 갖춰야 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복합 소재 기술입니다. 속도를 높이려면 동체 무게를 줄이고 공기역학적 효율을 높여야 합니다. 또한 레이더나 적외선 추적 방식을 회피하려면 표적기의 표면 반사율과 방결 특성을 세밀하게 조정해야 합니다. 단순한 금속 외피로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따라서 탄소 섬유 복합재나 최근 들어 본격 연구가 진행 중인 열저항성 재료가 필요합니다. 여기에다 chaff와 flare 같은 교란 장치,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 전송 기술이 들어가야 합니다. 미사일이 표적기를 격추하기 직전까지의 모든 데이터를 수집 전송하여 정확한 시험 기록을 남겨야 하기 때문인데요. 이에 필요한 통신 기술은 일반적인 무인기보다 훨씬 정교해야 하며 미사일 접근 경보 및 자동 회피 기동 기능도 탑재해야 실험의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이쯤 되면 그냥 공격용 무인기로 써도 될 정도의 기술력이라는 것을 직감하실 겁니다. 실제로 이란의 샤헤드 시리즈와 같이 자폭 드론으로 개발된 무인기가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장에서도 자폭 무인기가 저렴하면서도 꽤나 위협적인 무기로 부상했는데요. 그래서 한국이 고속 표적기를 성공적으로 개발한다면 특정 시스템만 교체하면 바로 자폭 무인기로도 전환할 수 있을 가능성이 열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 국내 모 연구소에서 비밀리에 진행된 blended wing body형 무인기 표적기 실험이 있었습니다. 날개와 동체의 경계를 최소화하여 스텔스 성능을 높이고 엔진 배기열까지 줄이는 방식으로 스텔스 표적기 같은 개념을 시도했다는 것이죠. 만약 이 프로젝트가 더 발전했다면 미사일 회피 능력이 훨씬 뛰어난 표적기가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 난도가 워낙 높고 개발 비용 대비 효과가 불투명하여 일단은 시제 단계에서 멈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표적기 독자 개발은 결과를 점칠 수 없을 정도로 쉬운 일이 아니란 뜻입니다. 다행히 이런 경험들이 결국 고속 표적기 개발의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저고도 무인기, 중고도 무인기, 회전익 무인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미 노하우를 축적했고 이제 고속이 핵심 키워드인 차세대 무인 표적기까지 넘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기술을 토대로 한국의 고속 표적기가 실제 전력화되면 우리 군이 얻게 될 이점은 꽤나 큽니다. 먼저 해외 도입에 비해 비용이 절감될 수 있습니다. 초기 개발 비용이 들겠지만 일정 물량 이상으로 생산해 운용하면 단가가 낮아져 중장기적으로 예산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무기체계 평가 스케줄이 유연해집니다.
해외에서 들여올 때는 도입 일자 지연이나 수입 규제 등의 문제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지만 국산 표적기가 있으면 그 문제를 상당 부분 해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속 개량이나 표적기의 성능 개선도 훨씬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회피 기동 알고리즘이나 세부 센서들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해 나갈 수 있기에 실제 시험 환경 또한 세계 최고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들은 한국이 개발 중인 미사일이나 전투기에 오롯이 쓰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개발 과정이 만만치 않다는 것입니다. 특히 MTCR 같은 국제 규제 때문에 일부 핵심 부품 도입이 제한될 수도 있고 또한 기술 이전 자체가 막힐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 해도 우리나라는 이미 무인정찰기와 방공미사일을 자체 개발할 정도의 기반 역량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국산화 비율을 높여나가면 충분히 극복 가능하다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제원은 어떨까요? 아직 구체적으로 확정된 건 아니지만 알려진 계획에 따르면 마하 3.5급부터 시작하여 궁극적으로 마하 5급 극초음속 영역에 근접하는 표적기까지 개발하겠다는 목표가 제시됐습니다. 터보제트 엔진을 탑재한 기체를 우선적으로 만들고 데이터 전송 기술과 IR 모사 장치를 적용해 미사일이 적외선으로 추적할 때 발생하는 모든 변수도 재현할 수 있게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레이더 반사 면적을 실제 전투기 또는 탄도체와 비슷하게 조절하는 기술이 추가됩니다. 레이더 흡수체 도료, 동체 형상 설계를 적절히 적용해 RCS를 다양하게 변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단거리, 중거리, 장거리 미사일뿐 아니라 함대공 미사일, 육군 방공망에서도 정확하게 목표 추적 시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관건은 회피 기동입니다. 시험을 성공적으로 진행하려면 미사일이 접근할 때 표적기가 단순 직선 비행만 하는 게 아니라 10G 이상의 고속 회피 기동을 시도하면서 미사일이 이걸 어떻게 쫓고 격추하는지 관찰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수한 비행 제어 장치, 고속 데이터 링크, 자체 자이로, IMU 등이 필요합니다. 특정 지점에서 chaff와 flare를 투발하여 추적 미사일을 교란하는 시나리오도 테스트해야 하므로 동체 내에 적지 않은 장비가 들어가게 됩니다. 한편 국내에서는 탄도미사일 모사체를 이미 독자적으로 개발하여 방공훈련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탄도모사체 개발이 국제적으로 큰 관심을 받은 이유는 실제 탄도미사일과 유사한 궤적, 속도, 열 특성을 재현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이 탄도미사일 개발 기술을 거의 갖춘 것 아니냐는 평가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탄도모사체 기술과 무인기 기술이 결합된다면 향후 고속 표적기에서 아음속에서 초음속 비행은 물론 준탄도 궤적까지 테스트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낼 가능성도 있습니다. 사실 전 세계적으로 이 정도 수준의 고속 표적기를 만들 수 있는 나라는 손에 꼽힙니다. 현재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미국, 영국, 이탈리아 업체들은 오랜 연구 경험과 축적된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새롭게 진입하기가 만만치 않지만 한국 역시 풍부한 무인기, 미사일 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도전장을 낸 만큼 성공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방위사업청에서는 2027년경까지 1단계 모델을 내놓겠다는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먼저 마하 3.5급 표적기를 먼저 개발해서 운용 성능을 입증하고 이어서 마하 5급의 고속 표적기로 확장한다는 전략적 로드맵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보면 고속 표적기 국산화는 필연적인 선택입니다. 다른 무기체계와 달리 상시 소모되어야 하는 시험 자산인 만큼 연구, 개발부터 유지, 보수까지 일관된 시스템을 구축해두면 우리 군의 무기 개발 속도와 확장성이 상당히 높아질 것입니다. 이것이 궁극적으로 K방산 전체 수준을 끌어올리고 세계 시장에서 한국산 무기가 단순히 품질만 좋은 게 아니라 전 생애 주기에 걸쳐 우수한 실전 운용 지원 체계까지 갖췄다라는 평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국내 방위 산업체들이 추진하고 있는 고속 표적기 국산화 움직임은 단순한 무인기 개발 사업을 넘어 대한민국 군사력을 도약시킬 중대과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25년 4월 5일 한화천궁 영상입니다. 천궁2가 세계 무대에 모습을 드러낸 것이 불과 2에서 3년 전인데 벌써부터 도입국은 물론 잠재적 고객으로부터 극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천궁을 도입한 사우디와 UAE에선 성공적인 운용으로 칭찬 일색인데다 폴란드를 중심으로 유럽에서의 관심도 뜨거운데요. 아무래도 미국산은 비싸고 러시아제는 구매할 리 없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예상외로 천궁의 성능이 너무 뛰어났고 납기일도 빨랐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대 사거리 40km, 요격고도 15에서 40km, 최대 속도 마하 5 이상의 성능을 자랑하며 다수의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우수성은 현재 천궁을 운영 중인 중동 국가들의 방공체계 강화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천궁2는 미국의 패트리어트 PAC-3 미사일 대비 약 3분의 1 수준의 가격으로 제공되어 경제적 효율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향후 더 많은 국가에 수출될 가능성이 크며 현재 세계에서 가장 핫한 요격 시스템으로 칭송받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이 대한민국의 천궁의 원천 기술을 이전해줬다고 할 수 있는 러시아로서는 배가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천궁은 한국의 방위산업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된 불곰 사업을 통해 이루어진 성과물입니다. 불곰 사업은 냉전 종식 이후 경제적 어려움을 겪던 러시아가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일부 군사기술을 이전하게 된 사건으로 공식적으로는 주로 탱크와 미사일 기술을 이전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추진체 기술, 요격미사일 기술, 공기부양정 기술, 복합장갑 기술, 워터제트 기술 등 다양한 핵심 군사 기술이 포함되어 있었고, 이는 대한민국이 자주국방을 향한 여정을 더욱 견고히 하는 데 중요한 기틀이 되었습니다.
천궁 개발에서 러시아 기술이 간접적으로 기여한 부분은 주로 미사일의 추진체 및 요격 시스템 분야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러시아는 다수의 미사일 개발 경험을 통해 높은 신뢰성과 우수한 성능의 요격 미사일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불곰 사업을 통해 한국은 이러한 기술적 기틀을 기반으로 더 높은 수준의 연구와 개량을 통해 천궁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궁의 성능이 단순히 러시아 기술 덕분만은 아닙니다. 천궁은 초기 모델에서부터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기술력과 현대화된 전자장비를 결합해 차별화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의 연구진들은 기본적인 러시아 기술을 기초로 삼아 이를 대폭 개량하며 한국 방산 기업들의 높은 기술력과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천궁의 요격 성능을 크게 개선시켰습니다. 천궁은 개발 과정에서 여러 차별화 요소와 독창적인 파생점을 갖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천궁은 PAC-3와 달리 유도 시스템과 폭발 방식을 개선하여 방어 지역 내에서 극도로 높은 정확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PAC-3와 천궁은 요격 목적이 유사하지만 외형적인 차이점이 큽니다. PAC-3는 다탄두 형태를 가지며 고고도 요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반면 천궁은 저고도 및 중고도 요격에 특화되어 있고 설계면에서도 컴팩트하게 디자인되어 한국과 같이 지형이 복잡한 환경에서도 효율적으로 배치가 가능하도록 최적화되었습니다. 여기에 천궁은 폭발 방식을 개선하여 높은 파편 확산율을 갖추고 있어 다수의 요격 대상에 대해 높은 대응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요격 방식에서 발생하는 제한점을 극복한 것으로 천궁의 정확성을 높이고 타격 범위를 넓혀줍니다. PAC-3가 극도로 높은 정확도를 자랑한다면 천궁은 폭발 방식에서 오는 범위 확장을 통해 다수의 위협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부각됩니다. 더구나 천궁은 최신형 전자장비를 사용하여 빠른 요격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로 인해 적의 미사일 발사 순간부터 요격까지의 시간을 최소화하며 지형적 한계가 있는 한국의 방공체계에 완벽히 적합한 성능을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2021년 LIG 넥스원이 천궁을 포함해 4종의 무기를 공개했을 때만 해도 천궁의 성공을 예측한 전문가는 드물었습니다. 그러나 UAE 국방부가 바로 천궁 미사일을 구매했음을 공식 계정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수출 규모도 어마어마해서 UAE 자국 화폐를 기준으로 129억 디르함, 달러로는 35억 달러 규모의 거래라며 거래액을 공개했는데요. 이는 우리 돈으로 4조 1천억이 넘는 엄청난 거금입니다. 이는 우리 군의 차세대 이지스함인 세종대왕급 배치2 세척의 건조비와 맞먹는 금액인데요. 현재 천궁은 개량을 통해 최첨단 중거리 미사일 천궁2로 업그레이드되어 우리 군 부대에 배치 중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지대공 미사일이 존재하지만 탄도미사일 요격 능력을 갖춘 지대공 미사일을 자체 개발하고 배치하는 데 성공한 국가는 미국, 러시아, 이스라엘, 한국 정도입니다. 이는 정말 엄청난 일인데요. 중국은 아직도 막대한 개발 비용과 기술적 장벽 때문에 러시아의 S-300과 S-400에 의존하고 있고 일본 또한 미국제 패트리엇 PAC-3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군사강국 이스라엘은 요격 능력을 갖춘 지대공 미사일 개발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 20억 달러가 넘는 막대한 개발비를 투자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경제난을 겪던 러시아를 적절한 시기에 지원해 큰 돈을 들이지 않고 우수한 대공무기 체계인 천궁 중거리 미사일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천궁은 길이 4.6m, 직경 275mm, 중량 400kg의 탄도탄 요격고도 15km로 길이 5.2m, 직경 250mm, 중량 320kg, 탄도탄 요격고도 15km인 PAC-3 미사일보다 약간 성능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성능은 약간 떨어지는 수준인데 가격은 35%에서 절반 수준입니다. 패트리어트 PAC-3의 한 발당 가격은 400만 달러에 육박하고 PAC-3 MSE는 그보다 비싼 500에서 600만 달러입니다. 한화로 환산해보면 PAC-3는 약 50억 원, PAC-3 MSE는 약 70억 원대 달하는데요. 반면 천궁 미사일은 약 120에서 200만 달러 수준으로 반값도 되지 않습니다. 직격탄두를 채용하고 유효사거리와 탄도탄 요격 고도를 크게 늘린 천궁2 미사일도 가격이 약 200에서 300만 달러 정도에 불과한데요. 천궁의 타겟이 대당 수백억을 호가하는 전투기나 대륙간 탄도탄 같은 무지막지한 무기들이란 것을 고려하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천궁의 개발은 단순히 하나의 무기체계를 만드는 것을 넘어 한국 방산의 독자적인 기술력이 집약된 결과물로 평가됩니다. 러시아 기술을 토대로 하였다고는 하나 천궁이 보여준 성과는 한국 연구진들의 부단한 노력과 기술적 도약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특히 PAC-3와의 성능 비교에서 천궁이 동등하거나 일부 성능 면에서 우월한 평가를 받게 된 것은 한국 방산업계의 고도화된 기술력과 연구개발 능력을 입증하는 중요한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천궁은 또한 한국이 방산 수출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중동 등지에서 천궁의 판매가 성사되며 한국 방산의 신뢰성이 크게 증가했으며 이는 추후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할 차세대 미사일 및 방공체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흥미롭게도 한국의 방산기술 발전에서 러시아와의 협력은 중요한 변곡점이 되었으나 미국 랜드 연구소가 미사일 기술 강국은 러시아와 한국이 유일하다고 인정했듯 대한민국은 어마어마한 기술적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평가는 군사 전문지 포린폴리시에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러시아가 8,000km 떨어진 목표물을 타격 가능한 미사일을 보유한 것처럼 한국 역시 누리호 ICBM이 8,700km 비행에 성공했다며 전 세계가 한국의 군사력을 너무 낮게 평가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맞습니다. 현재 비공식적이긴 하지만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성공한 나라는 한국을 제외 러시아뿐이며 극초음속 미사일 방어 체계를 만들고 있는 나라는 미국과 일본, 이스라엘, 그리고 한국입니다. 군사 전문지 텔레그래프는 이를 좀 더 직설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극초음속 미사일의 발사 지점과 목표 명중 장면까지 다 보여준 것은 러시아와 한국뿐이며 미국과 중국은 발사 장면만 보여줬을 뿐이라고 실제 성능에 의문점을 표했습니다. 이를 북한의 ICBM과 비교해보면 차이점이 극명한데요. 미사일에 들어가는 정밀 부품과 반도체, 고순도 텅스텐 합금을 모두 생산할 수 있는 나라는 한국이 유일하다는 점만 봐도 우리의 ICBM 기술력이 몇 배 더 우수하지 않은 것이 오히려 이상한 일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대한민국이 모든 면에서 러시아의 항공우주 기술을 앞섰다고 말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러시아와의 협업이 조금만 더 지속되었더라면 훨씬 더 괄목할 만한 성과가 있었을 것이라는 예측도 아쉬움이 남는 대목입니다. 가령 대한민국에 있어 핵추진 잠수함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을 때도 다수의 전문가는 미국보다 러시아로부터 기술을 이전받는 것이 훨씬 수월하며 효율적이라는 주장도 나왔을 정도인데요. 그러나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미국과 러시아가 대립하는 상황에서 우리와 러시아와의 추가적인 협력 가능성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 방산이 이룩한 자주국방을 위한 노력과 청웅의 성공은 향후 한국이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더 큰 도약을 이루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천궁이 보여준 우수성은 미국 PAC-3와 비교될 정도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췄음을 입증하며 앞으로의 방위산업 발전을 위한 한국의 강력한 기틀이 될 것입니다.